안녕하세요. 영남탐정사무소입니다. 음, 오늘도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어, 저희가 의뢰를 받았던 사례들 중에서 기억에 남는 부분들, 어, 기억에 남는, 기억에 남는 케이스 하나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의 제목은 어, 누가 자꾸 저를 따라오는 것 같아요. 이런 주제로 어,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들으면 느낌이 오시겠지만 이거는 스토킹 피해에 대한 부분이에요. 어, 젊은 남자분이었어요. 평소에 다니던 출근길에 누가 자꾸 뒤를 따라오는 느낌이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게 단순하게 저희가 뭐 의식, 뭐 이런 이상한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저희가 자주 이런 연락을 받는데 대부분은 그냥 본인이 외도를 하고 있는 경우에 지레 겁먹고 그런 겨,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저희도 뭐 구체적인 부분을 물어봤죠. 근데 어, 차량 뒤를 누가 쫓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면은 뭐 좀 더 높은 층에, 좀 더 높은 층에 버튼을 누른다거나 같이 타가지고 뒤에 따라와서 같이 타가지고 좀 더 높은 층에 버튼을 누른다든가 그, 그런 사람들이 꼭 보면 모자를 눌러 쓰고 마스크를 끼고 이렇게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출근 시간이 미묘하게 계속 바뀌는데도 계속 같은 사람으로 보이는 사람이 계속 마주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희한테 의뢰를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혹시 음 뭐 아내분을 놔두고 외도를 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냐 이렇게 여쭤보니까 처음에는 아유 그런 무슨 그런 얘기를 하시냐 좀 기분 나빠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뭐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근데 일단 뭐 실제로 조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 분명히 뒤에 따라다니는 차량이 있어요.
분명히 차량, 차량이 한 대가 따라다니더라고요. 검정색 세단 한 대가 조금 먼 거리에서 추적을 하는데, 이제 저희가 볼 때는 이게 굉장히 아마추어의 느낌이에요. 근데 실제로 이게 저희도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 이 사람들이 쉽게 눈치를 못 채요. 근데 이렇게 눈치챌 정도로 뒤에 따라붙었다고 하는 게 확실하게 눈치챌 수밖에 없게 따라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게 제가 보니까 이분이 결혼을 한 지 일 년 정도 됐어요. 근데 예전에 사귀었던, 결혼하기 전에 어, 오랜 시간 사귀었던 여자친구가 이제 차에 지피에스를 설치해 두고 이제 음, 주변 지인을 통해 가지고 뭐 이렇게 따라다니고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저희 같은 흥신소 탐정사무소 업체를 고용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직장이 어딘지 뭐, 뭐 가족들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뭐 이렇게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스토킹이라고 하는 거는 단순하게 이게 집착이 아니라 뭐 심각하게 뭐 이 불안과 피해를 주는 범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저희가 그런 증거들을 수집했고, 그리고 뭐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작은 업체였어요. 일 인 업체였는데 어 저희가 거기를 어 뭐 증거, 충분히 증거를 수집하고 한 이후에 어 그쪽에 접촉을 해가지고 이제 추궁을 했죠. 이제 뭐 이런 스토킹 혐의나 이런 걸로 고발 조치하겠다. 어, 누구한테 의뢰를 받은, 받았느냐 이렇게 되니까 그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어, 다행히 뭐 이, 이분이 뭐 예전 여자친구라고 하고 뭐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신고나 이런 거를 안 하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가족에 대한 정보를 너무 많이 캐내고 전달을 받은 상태라서 어 이제 부득이하게 어 좀, 좀 두려움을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이 집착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그래서 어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됐고, 충분한 증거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어, 흥신소 업체, 업체를 포함해서 그 의뢰인까지 그렇게 저희가 처벌을 받게끔 만들었습니다. 어, 저희도 사실은 뭐, 어, 어떻게 보면은 그런 단순하게 뭐 궁금하고 이런 마음에서 이렇게 뭐 의뢰를 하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은 실제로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두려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일로 사고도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그냥 넘어갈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스토킹 같은 경우는 좀 심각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뭐 말씀드리자면은 이런 탐정사무소 이런 데도 어, 어설픈 업체를 고용을 하게 되면은 사실 본인이 직접 하는 것보다 못한 상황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돈, 돈 오십만 원, 백만 원 싸다고 그런 업체를 고용하시기보다는 차라리 어, 비용이 조금 불편하고 어, 조금 부담이 된다 그러면은 직접 해보실 수 있는 방법들도 많기 때문에 차라리 직접 한번 움직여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그런 어설픈 업체에서 일을 진행하게 되면 오히려 이런 식으로 뭐 소송에 휘말릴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드린 주제 자체가 스토킹 피해에 대한 부분이고, 어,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가 이런 비슷한 피해를 겪고 계신 분들이나 이런 유사한 일들을 겪고 계신 분들이 어, 아무래도 이 전문가의 도움을 받게 된다면은 조금 더, 어, 쉽고 정확하게 일 처리가 가능합니다. 법적인 부분까지 포함해서 이제 뭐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뭐 아무래도 도움이 필요할 때는 탐정이 있습니다. 저희도 음 굉장히 경력이 오래되고 좀 저희가 제 입으로 이런 말씀 드리기는 조금 부끄럽지만 굉장히 일을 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한테 일을 한번 맡겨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어 굳이 일을 안 맡기시더라도 전화 상담은 한번 받아보십시오. 그러면은 본인이 직접 해결하실 수 있는 부분, 아니면 지인의 도움을 받아서 해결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저희가 그런 보다 쉽고 효율적인 방법, 이런 부분들 충분히 알려드릴 거고요. 만약에 음, 그렇게 해, 할 수가 없거나 그렇게 할 시간이 없거나 어, 조금 재능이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괜히 그렇게 해가 발각돼서 일이 어렵게 되는 것보다는 조금 음, 어, 충분히 가능한 상황일 때 어, 증거 수집이나 뭐 어떤 어, 일을 해결하는 부분을 저희 같은 업체에서 도움을 받으시면은 그게 어떻게 보면 더 효율적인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되면 이게 이래도 해보고 저래도 해보고 하다가 안 돼가지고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그만큼 일이 어려워진 이후에요. 그러면은 사실은 기간도 더 길어질 수 있고 정확, 정확한 정황도 조금 어, 그 전보다는 조금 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 감안하셔가지고 적절한 시기에 뭐 충분한 조언과 상담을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